여러분, AMG입니다. 팝콘 튀기는데요. 소리가 예술이죠? 오. 자, 열쇠 여기 있고요. 다시 꽂아 놓을게요. 약간 스크래치가 발생될 수 있네요.
벌써요?
예, 그 타고 내릴 때 그런 요인이 있는 것 같고, 예, 다시 인사드리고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 작가입니다. 날씨가 살짝 우중충하긴 합니다. 비 소식이 있고 요즘 몹시도 가무네요. 그래서 농사를 지시거나 뭐 골프장이나 여러 가지 운영하시는 분들, 대자연하고 가깝게 종사하시는 분들 좀 위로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과수원 그리고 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몹시도 가물어서 어렵기도 합니다. 저희 삼촌들께서도 농사를 지으시는데 너무 가물어 갖고 잠깐 그 중단되는 사태가 좀 발생되고 있네요. 아무쪼록 김PD님 기우제라도 좀 드려야 되겠죠? 아, 어떻게 이렇게, 일단 제발 좀 비 좀 내리게 두 번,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피나 제품명은요 AT272HA라고 합니다. 72HA라고 있는 게 맞겠죠? A2, A, 잠깐 죄송합니다. 자꾸 제가 실수하는데 AT2입니다. 알피나고요. AT2 제품. 자, 이 제품 제가 돈으로 직접 할부 2년 할부했습니다. 24개월 한번 구매를 해봤고, 저희 아버님이 지금 병상 중이신데 퇴원하시면 이제 함께 여기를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제비도 동참하시고 김PD는 동참을 하시려고 하십니다. 자, 이 제품 어떻게 구입이 됐는지 그 과정 한번 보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방송에 비슷한 건 나갔는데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제초기 있잖아요. 그거를 승차식이 있어요. 승용식이라고 명칭도 있는데 정확한 구분도 잘 모르겠고, 경기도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쪽에 업체가 있는데 이런 장비 같은 거를 특히 농기계 쪽을 많이 파시는 것 같은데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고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고, 제가 있는 과수원에 풀을, 잔디가 지금 많으니까 그거에 적합한 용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동을 한번 해야 되는데 트럭이 콩 막고 있네요. <laughs> 자, 가볼게요. 예.
이거예요?
이런 거예요.
음. 아, 이쪽에 있는 거네.
저번에 예전에 조금 했어요. 아, 이거 언박싱하네요. 와.
크긴 크다.
이게 500만 원짜리인데?
이게 가격이 T15가 500만 원이었나? <laughs> 진짜 가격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laughs>
종류가 많다 보니까
그죠. 워낙 많으셔서. 아, 예.
우와, 엄청 크다.
이거 좀 커요.
아까 그 AS 들어온 거랑 퀄리티 자체가 틀리네요.
네, 비슷해요.
근데 새 거다 보니까. 아, 타이어 봐. 와.
이렇게 생겼어요. 풀통 같은 경우에는 조립을 해야 되고.
예. 이게 유튜브 보니까 다 쓰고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하니까 뒤에 털어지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풀통 조립되고 나면 그 앞에 손잡이가 있거든요.
예.
올려가지고 이렇게 제끼면은 다 빠져요, 뒤에.
아, 예. 그럼 얘가 500짜리고 추천해주신 320 얼마짜리고, 예.
네. 요거는 네, 작아요. 네, 이거 이 모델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거였고요. 이제 이 제품을 한번 볼게요. 알피나.
음,
이건 좀 귀여워요.
예.
<laughs> 보면은.
카트라이더 같기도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카트 그런 느낌이에요.
예. 얘도 근데 모아서 버리는 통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기본이죠. 네, 뚜껑 달린 거고요.
예.
우와.
아.
이건 어느 정도 지금
음.
가볍게 사용하시기에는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출력이 좀 더 낮은 게 고장도 덜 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아, 아.
와, 뭐가 구성품이 많네요.
예, 조립을 해야 돼가지고.
예, 그래서 조립 말씀하신 거구나.
네.
며칠 정도 걸려요, 그러면?
뭐 주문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데 조립은 금방 돼요.
예, 예, 예.
제가 가져와서 조립하면 바로 그날도 조립은 되는데
아,
예.
이게 일단 날짜를 맞춰야 되잖아요. 언제 받으실 수 있다든가 뭐 그런 거.
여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작업장이 지금 이렇게 그냥 잔디밭이네. 사과나무를 심어놔서요. 경사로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앉았을 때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 정도에서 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도 그죠.
이거는 뭐 그냥 해던 걸로 조금 가까이 될 것 같고, 그죠?
그쪽은 마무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이런데 큰 데는
아, 이렇게.
아, 이런.
아, 라이트가 없구나.
네, 이거 라이터.
300만 원대로 구매를 했거든요. 성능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이쪽에서 지금 구매를 했어요. 어디신지 모르겠지만 저 중요한 거는 이제 제품의 성능 같은 거를 한번 테스트해서 빠르면 내일 배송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트럭에서 잘 한번 내려서 한번 해봐야겠네요.
영수증 보여주세요.
예?
영수증 보여주세요.
아, 영수증. 아, 저 가방에 있는데.
오케이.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으로 바로 이쪽에서 오늘 배송을 받았어요. 이 영상은 제가 바로 오늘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편집은 제가 통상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 자, 중요한 거는요, 농사를 지으실 때 과수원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 영상 많이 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알피나 제품 AT2 이 제품을 사라고 권장하는 방송이 아니에요. 저는 제가 경험하고 싶은 거를 공유하고 싶은 유튜버이기 때문에 그 점 한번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하차하면서 우리 전문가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그 영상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고 오시죠. 그래서 경사로가 없어갖고 제가 농문 딱 준비해 보셨거든요. 아, 그래요?
다시 붙여놔요.
아, 그래야겠다.
같이 끌어볼까요?
아니야. 왜냐면 문 한쪽 열어야지 저게 나와서.
아, 예.
문을 열어야 되겠구나. 항상 문 열어야 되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바로 조금만 더.
무겁긴 무겁구나.
잠깐만, 예, 자, 위에 약간 올려서 할게요.
예. 예. 예.
예.
걸어서
여기에다가 폼에다가 말하면 되거든요.
내리고,
잠깐만. 아닌가? 아, 여기다.
아, 예.
오.
버릴 때는 또 들어서 빼서 버리고.
예, 빼고.
예.
그리고 그냥 할 때는 그냥 콩 할 때는 이렇게 그냥 뒤로만 제끼면 돼요.
아, 그러네요.
뒤로만 제끼면 돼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앉아서도 되겠다.
예, 예, 앉아서도.
오, 저기서 그냥 버리면 되겠네.
이래서 그냥 앉은 상태에서 그냥 잡아 당기면 돼요.
예. 예, 예, 예.
아.
버릴 때는 또
들어서 예, 빼고. 그리고 그냥 할 때는 그냥 콩 할 때 이렇게, 예, 예, 밑으로, 예, 이렇게 하고 브레이크 밟고
초크 레버를 밑으로. 예, 예. 예, 초크. 예. 브레이크 밟고.
걸리면 이걸 밀어서 할 때 아니면 상관없어요. 그리고 점진할 때는 뭐 요걸로 그냥 천천히 그냥 레버를.
아,
예. 만약에 급한 일이 있다 그러면 바로 점 굽는데 가다가 이 속도 조절이 빨리 되면 빨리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거 가다가 위험하면 이걸로 그냥 밟고. 근데 웬만하면 이걸로 하시다가 위험하면 그리고 풀 정확
예. 아, 예.
이렇게 조절하셔가지고 돼요.
그리고 사이드는 이렇게 잡아놓고,
예, 예. 그거 사이드, 예. 아, 약간 더 맞아야 되는군요, 브레이크랑.
아, 잠깐만요. 예, 맞아요. 근데 이거는 왜냐면 높은 데다 놓으세요.
예.
그냥 이거 해놓으면
예. 예, 예.
좋진 않아요. 내가 볼 때는. 왜냐면 이렇게 하고 부식돼 버리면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이런 데다 놔두시던가 아니면 평지에다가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으로 돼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자동으로 되고.
예.
예.
그리고 이 버튼은 이제 이건 뭐냐면 날 후진될 때 날이 꺼져요.
예. 아, 후진될 때.
예, 원래 안전상에서, 예, 그거를 한번 더 해주는 거예요.
유튜브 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후진할 때도 닦을 수 있게.
예, 되는 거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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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장치고,
그리고 엔진 기름 넣는 거는, 예, 예.
기름 넣는 건 이쪽에 제끼면은,
이건 엔진 오일, 예, 휘발유.
예, 요게 휘발유고요. 요게 엔진 오일이에요.
한 5리터 들어가는 거죠, 그럼?
한 5리터 정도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아, 5리터는 좀 안 되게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 예, 좀 5리터 좀 덜 들어갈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예, 예, 예. 지금 좀 넣어주셨구나.
예, 좀 있어요.
예.
그리고 엔진 오일은 항상
예, 예.
여기 기준으로 항상 두 번째 거, 위에 거에 두 번째 거, 예, 항상 유지해 주시면 되고.
화살표에서, 아, 두 번째 거, 요거. 예, 예, 예. 그리고 엔진 오일은 그냥 저기 자동차 용도면 될까요, 그럼?
예, 근데 이거는 거의 엔진 오일이 여기서는요 장시간 쓰진 않기 때문에 오일만 꼭 그러니까 보충을 해주던 그거만 갖고 있으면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아, 굳이 뭐 교환 필요 없고.
예, 교환까지도 솔직히 여태까지 보면은 10년을 써도 자동차만큼 안 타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여기서 해봤자 뭐 잠깐 뭐 한두 시간 타고 말고 그러니까 그것만 관리 잘하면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만약에 겨울이나 이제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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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이제 기름을 자바라 같은 거 1,000원짜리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예, 예, 있어요. 예, 예.
이걸 다 뽑으세요.
아, 예, 예.
그런 다음에 시동을 켜서 시동이 꺼지면 그대로 보관하시고, 그 다음에 배터리, 제가 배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소진하고. 예. 아, 그렇군요. 예. 배터리. 오토바이 배터리.
여기 배터리가 이쪽에 있을 거예요.
예.
요 마이너스만 띄워면서 그렇게 하고 보관하실 때는, 예, 연료 다 태우고 마이너스 띄우고 요것만 하시면 기계는 계속 뭐 유지가 될 거예요.
아, 예, 예. 마이너스 왼쪽만 떼고. 예. 아, 예. 아, 자동차 아니, 자전거용 헤드라이트 하나 달아야겠다.
컨트롤이. 아, 그래도 되고.
예. 아.
굳이?
여기는 뭐죠?
아, 요거는 그냥 뭐 밑에 보는 건데 우리가 수리할 때 쓰는 거라 그렇게 뭐 필요는 없어요.
여기 아닌가? 아, 그렇군요. 예.
나머지는
한번 제가 시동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시동이 처음에 안 걸릴 경우가 있어요.
예.
세로가 처음에 이게 처음에 왜 안 걸리냐면 이게 의자 센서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아, 이게 안 눌리면은,
예, 안 눌리면 얘가 안전상 때문에, 그러니까 시동이 안 걸리고 하면 얘 의자가 거의 보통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배랑 똑같구나.
예.
예.
근데 지금 이것도 저희가 좀 조정한 건데, 아, 잠깐만요.
예, 예. 아, 예.
잠깐만요. 여기 뒤에 보시면, 아, 이게 최대치를 확인했는데, 요거 볼트만 4개 풀리면 요 뒤에까지 하실 수 있어요.
예. 조금 더 뒤로 물리게.
예, 키 크시니까 뒤로 더 하셔도 되긴 돼요.
그러겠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예.
그 대신에 의자가 띄어지면 꺼져버려요.
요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맞게 해야 돼요. 예.
아.
왜냐면 너무 길게 하면 이게 궁뎅이 뛰니까 예, 시동이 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무게가 안 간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럴 수 있어요.
후륜 기반이고, 예.
예, 후륜.
한번 걸어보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크게 어려운 거 없죠. 초보인 저도 운전만, 그러니까 자전거만 타실 줄 알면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면허도 필요 없고 뭐 자격증 이런 거 필요가 없습니다. 약간의 어떤 컨트롤에 있어서 엑셀레이터 조금 헷갈리고 날 높낮이 조절하는 것만 좀 유념만 하시면 저는 뭐 충분히 잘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버리는 과정과 이런 것들은 용이하니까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렇다면 지금부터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모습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한번 걸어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한번 네.
해본 적 없어서. 브레이크 항상 밟고, 그죠?
네, 브레이크 밟고 토크 아까 요거 제 끝까지 올리고 예, 걸리면 바로 이제 약간 라이트.
끝까지 내려놓고 확인하고. 이거는 원래 저기 헤드라이트,
이게 시동 걸다가 라이트로 딱 변하면 라이트가 나와요.
그죠?
예. 근데 얘는 라이트가 없어요.
근데 지금 얘는 없는 모델이죠.
버전이 없는 버전이에요. 이렇게 하고 시동 걸리면 예, 그걸로 예, 천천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어떤 관리 이런 것도 있고 사용 방법 참 쉽죠. 이번에는 남성분들 모습 말고 우리 김 PD님이 한번 작동하는 건 보고 가실까요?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와, 어때요? 잘하시죠? 여성분들도 쉽습니다. 지금 카메라 김 PD님 잡고 계신데 어려웠습니까?
기름 냄새 빼곤 괜찮아요.
냄새, 내연기관이고 원래 좀 세잖아요. 그거 빼고는 정말 괜찮고요. 다양한 제초기가 있지만 저는 여기 규모랑 여기에 어떤 경사로 그리고 풀의 높이의 1년 중에 어떤 통계 같은 것들, 그런 걸 기반을 해서 알피나 AT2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작업 좀 하다가 벌써 야간이 됐네요. 야간에 기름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일단 시트를 눕히고 엔진 오일, 그리고 자, 여기 휘발유입니다. 휘발유고, 제가 주유소 가서 여기 지금 통이 있는데 5리터 짜리거든요. 근데 한 4리터, 약 한 8,000 얼마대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페트병으로 임시로 만든 깔때기 한번 넣어볼게요. 한 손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잘 들어가고 있고요. 한 4리터 정도 샀고요. 1.5리터 정도 들어갔습니다. 멈춰 볼게요. 근데 약 한 2리터 느낌이 나는 상태에서 보면은 찰랑거리는 게 보이시죠? 이 정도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기름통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넣어 볼게요. 조금 더 통을 꽉 닫아 놓고, 뚜껑 분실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찰랑찰랑한 게 보이죠, 여러분? 넣고 일단은 꽉 닫고, 이렇게 조금 빠지더라고요. 유동적인데 이렇게 엔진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조는 간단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반 소비자가 이 친구를 만들기엔 쉽진 않죠. 잘 구매를 해서 써야겠죠. 키를 온 돌립니다. 헤드라이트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칠흑같이 어두운 데서 뭐 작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미리 보충해 놓고 내일 새벽부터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작업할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보면은 여기 내리는 게
요게 이제 이렇게 하면은 날이 돼요.
네? 아, 너무 조금 해가지고 크게 봤어요?
아니, 이게 토크가 좋네요.
예?
토크가 좋아요.
예, 얘가 미션 쪽이라서 밀고, 예, 그거 빼는 거 꼭 습관으로 하세요.
예.
시동 끌 때 꼭 이걸 끄고 꺼야 돼요.
예.
항상.
끄고, 끄고.
예, 예.
이거는 나중에, 예.
요거는 나중에 조정이 되니까 약간 어떻게 하냐면 약간 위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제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위로 올리, 아, 그렇군요. 지금 이렇게만 빼놓은 거잖아요.
예, 빼는 거고.
아.
이거는 최대 높이로 하는 거예요. 얘 높이 조정하는 거, 날 이렇게 조정하는 거.
예. 예.
음,
와, 잠깐 썼다고 막 튀네.
그죠?
그렇구나. 예. 아, 생각보다 몇 번 해보면은, 예.
근데 여기는 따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돌 같은 거 없어서 그냥 제일 밑으로 깔아놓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돌은 하나도 없어요. 최고 아래요? 예.
예, 아래로 해도, 아, 이건 보시고 하시면 돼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그냥 보시고 높이 맞춰서 하시면 돼요. 이게 2단 정도 높이니까 보시고.
예, 예, 예. 그러네요. 딱 좋긴 하네. 예.
너무 또 낮게 까는 것도 좋진 않아요.
아.
왜냐면 저런 데도 깎아야 되는 상황이 되면 저런 데는 또 맞춰서 깎아야 되려면 만약에 너무 낮게 해놓고 하면은 어느 면은 잘리고 어느 면은 그런 게 있으니까 보시면서 이렇게 컨트롤 하세요.
예, 예. 그렇죠. 흙 깎아 먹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저런 데는 땅으로 까버릴 수가 있어요.
아, 아.
날이.
알겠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이해됐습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특별히 뭐가 없네. 아이고. 타이어야 뭐 그냥 평생 쓸 것 같고.
저것만 잘하면 돼요. 아까 제가 배터리하고 연료 그것만 관리 잘하시면은 이게 예.
예. 예. 예. 배터리는 마이너스 빼놓고.
그리고 하여튼 이게 고장나는 그거밖에 없어요.
만약에 쓰다가, 예. 예.
저희 쪽에 들어오는 거는 이거 아까 제가 얘기했던 연료, 배터리, 그 다음에 돌 까는 거, 그거 진짜 많아요.
연료, 배터리, 예. 돌, 예. 그러면 날아가는 거.
쟤는 전원 사람들은 예, 골프장하고 쓰는 거기 때문에 골프장 쓰는 사람들은, 근데 골프장이 좋은 데는 이런 데 이렇게 골프장 같은 데는 괜찮은데 돌 많은 데 있어요.
예. 아. 예. 경사가 심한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데 쓰는 사람은 그냥 작살 나요.
아.
저렇게.
저 케이스가 그 케이스로.
그 케이스가 많아요. 저거는 저런 데도 9개, 10개 들어가 있는 데는 다 그렇게 써요.
예, 예. <laughs>
그냥 돌려치면서 계속 써요.
예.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래야 되니까.
아, 요거 사기 잘한 것 같습니다. 저거 너무 큰 것 같아서.
아, 저건 커요.
예, 그죠? 예, 예.
여기에는 너무 큰 것 같고. 이게 조금씩 자르면 되잖아요. 그죠?
이게 그러면은, 평소에 안 쓸 때 그냥 요거 걷어내고 그냥 재미로 타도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러셔도 되긴 하는데 이게 이걸 재미로 타기에는,
<laughs> 예. 그런가요?
재미로.
<laughs> 그래요?
아니, 그런 분들 꽤 많긴 해요. 예.
예. 아, 카트가 제일 커.
예.
예.
얘는 시동이 그것 때문에 시동이 걸릴 수도 있었는데.
신기하네. 그냥 보면 되네. 뭐였지?
아, 이거 지금 요것도요.
예, 예.
보시면 예, 센서예요.
자동 센서인가?
이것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얘 풀통 때문에. 얘는 풀통 그 센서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 조그만 거.
예, 있구나. 그게 센서구나.
그거고 하고 얘도 지금 풀이 어느 정도 차면 얘가 이것 때문에 삐 할 거예요.
예. 아, 소리 나요?
예, 소리 날 거예요. 나면 그때 어디다가 이제 버릴 게 있으면 이런 데다가 싹 뒤로 해가지고 버리시면 되고.
아하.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좋다. 아이고. 그래도 직접 와주셔서 설명해 주셔서 너무너무 좋네요.
아, 아닙니다.
저는 그냥 기사님이 오셔서 같이 내리고 막 그래야 되는 줄 알았어요.
예. 아.
아이고.
이가 예약제라 한 명밖에 저밖에.
아, 아. 오, 예약하셨네.
좋은 데는 괜찮은데.
자, 가격은 327만 원 줬고 제가 구매를
72만 원.
327만 원이요.
아, 27이에요?
예. 순간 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제가 어제 계산했거든요. 327만 원 <laughs> 계산했고 인터넷가 그리고 제가 찾아가서 한 거랑 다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친구 사용에 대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1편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지만 이 친구의 성능에 대한 거를 2편으로 또 한번 제공을 할 테니까 그 영상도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내돈내산으로 오늘 광고 영상 절대 아니고 안 사셔도 됩니다. 승용 제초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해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이 친구를 가지고 작업하는 모습 그리고 경험 같은 영상들도 한번 제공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 오프닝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